아, 너무 많이 집어넣었어. 아, 올라, 올라. 내려와. 올, 올라가. 내려와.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
뭐야? 아, 좀 알려주고 있었어, 좀. 운동 너무 이상하게 하고 있잖아.
뭐 알려주시고 계셨는데요?
카프레이즈라는 운동 알려주고 있었어.
카프킥이요?
요즘 애들이 이게 소근육 운동을 너무 못해. 중요시 안 해, 다.
근데 할아버지, 이 운동은 근데 왜 하는 거예요?
종아리 운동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거는. 우리가 종아리는 우리가 걸으면서 계속 일상생활에 사용을 하잖아. 별도의 수축과 이완이 더 생기지 않으면 얘는 더 이상 크지 않는다.
아니 근데 옆에 죽을 것 같은데 괜찮은 거예요?
아, 잠깐 쉬어. 아, 잠깐 쉬고 있어. 다 이제 스쿼트 할 때 막 뒤꿈치 뜨고 막 그런다고 하잖아.
예.
다 종아리 약해서일 수도 있어, 그게. 그래서 카프레이즈를 해서 동, 종아리 조금 더 키워줘야 돼. 가동 범위 어떻게 하라 그랬어? 대답해봐, 피디가.
어, 크고 넓게. 최, 최대, 최대 이완, 최대 수축.
그렇지. 다 쓰라 그랬잖아.
예. 예.
근데 막 런지나 스쿼트 이런 거 할 때 가동 범위 풀로 안 앉아. 뭐 못 앉아줘요. 아니면은 반만 앉아. 그럼 아, 얘 흔들려.
아, 예.
얘가 약해서 그런 거일 수도 있어.
아, 수도 있는 거예요?
그치. 뭐 문제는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이건 거야.
아, 아,
그래서 요거를 좀 잡으면 괜찮아질 수 있다. 아, 또 빨리 빨리 하자. 뭐가 궁금해 또.
아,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피디 운동 안 해봤잖아.
아니, 처음 들어봤어요, 저는 이걸.
그치. 덤벨이 제일 나을 거야, 처음 하면.
네네.
기다려봐. 덤벨 갖고 와. 예. 갖고 올 거야. 덤벨 갖고 오라 했지.
담배 아닌가요?
집 가, 그냥.
에, 에.
집 가. 가, 가. 그냥 내가 할게, 내가.
아, 네네. 아니, 뭐 하시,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맨날 귀찮아 하시면서 뭐 준비는 다 해오시네.
자, 피디처럼 운동 안 해본 애들은 요렇게 처음 시작 요렇게 하는 게 좋아.
네. 아, 네네.
아, 올려놔. 아, 덤벨을 허벅지 위에. 그리고 그냥 까치발만 들어. 내려. 들고 내려. 요것만 하면 돼. 쉬워. 요 다음 스텝이 뭐냐?
음, 네.
서.
네.
서서 해. 아. 뒤에 한번 보여줄게.
아니, 엄청 간단한데요?
자, 다음 바벨.
아, 네.
바벨로 한다잉.
네.
요렇게 했잖아.
네.
그치? 우리 여기서 스쿼트 하잖아.
네.
그냥 여기서 들어, 내려.
음,
딱 요거야. 요즘 헬스장에 요런 게 다 있더라고. 요거를 갖고 와.
대신에 높은 쪽이 발가락, 내려가는 쪽, 경사가 내려가는 쪽이 뒤꿈치.
음,
왜냐? 자, 선 상태에서 까치발 들어봐.
네.
뒤꿈치 올라가.
네.
어떻게 돼? 종아리 수축되잖아.
네.
반대로 이렇게 하면 종아리가 이완돼.
풀려요.
아이,
아, 이완돼요, <laughs> 이완.
집중해.
아, 네네.
이완되잖아.
네.
그치? 걸을 때 이완 수축이 다 돼. 그래서 카프레이즈라는 운동을 할 때는 기본적인 걸으면서 쓰는 이완 수축보다 더 극대화된 이완과 수축을 가져가야 돼. 아, 그래서 덤벨이나 바벨을 할 때는 요런 발판을 쓰면 좋다.
아, 음, 더 효과적이다.
그치? 근데 발판이 없다. 한 십오 년 전에는 없었어, 이런 거.
그럼 그때 어떻게 했어요?
그때는 요거, 이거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네.
이렇게 올라가거나 이렇게 올라가거나.
이게 없으면 그 옛날 방식대로 이렇게 하면 되는 거네요?
그래서 요즘엔 머신이 다 있잖아.
음, 아, 머신이 있어요?
그치? 그럼 머신으로 쓰는 방법을
아, 이거 저는 안, 아, 저는 안 하니까.
아유, 카프레이즈 머신이 없는 헬스장도 있어. 아, 그래.
아, 아, 네네.
그럼 없는 헬스장 기준으로 어떤 머신에서 카프레이즈를 할 수 있나?
네.
딱 거기까지 하고 오늘 끝내.
네, 알겠어요.
저녁 시간이 다 됐어. 자, 요런 머신 있어. 그럼 발판이 이렇게 돼 있잖아.
네.
얘는 좋아, 하기에. 왜?
음,
이만큼 떠 있거든. 발바닥 정 가운데 기준 뒤꿈치 쪽은 공중에 떠 있는 거야.
음, 네네.
오케이?
네.
뒤꿈치가 봐, 나 말고 밑에 찍어.
아, 네네. 이완, 수축, 이완, <laughs> 수축.
얼, 얼마나 찍는 거야? 이 머신에서 할 때는 요렇게 쓰면 되고, 마지막 요거야.
아, 이게 누워서도 하네요?
누워서도 할 수 있어. 자, 이것도 똑같아. 얘는 위에서 누르는 압박이 있어서 위에서 하중이 눌리면 이완이 돼. 그 상태에서 그냥 발가락으로 까치발 대면서 밀어준다.
이게 효과는 계속 알려주신 거 다 똑같은 거죠?
다 똑같지. 하는 방법만 다른 거지. 더 해야 돼?
<laughs> 아니, 아니.
야, 아까 가라 안에 있잖아.
네.
걔 저기 있다.
각도가 어떻고 근데 말이야,
횡단보도에. 그래서 너 쟤 따라서 빨리 가 그냥.
아, 저, 저도 가요?
몸은 거짓말을 안 혀.
어, 너도 꺼, 꺼져.
삼십 년을 들고
알겠어요.
빨리 꺼져.
들고 당겼어도 아직도 배운다. 운동은 몸 탓 말고 핑계 말고 오늘도 그냥 한 세트. 이웃비 이웃비 운동은 이웃처럼 매일 봐야 정드는 거요. 야야.